필름이 어느 곳이든 다 되는 줄 아시는데 아니에요. 되는 곳도 있고 안 되는 데도 있습니다. 집을 매매하시거나 하실 때 아, 여기는 필름 시공이 가능하구나 안 가능하구나 아실 수 있을 정도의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.
필름 시공하면 다음 공정 들어오면서 가끔씩 필름이 찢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.
네. 찍히고 뭐 이럴 때 있죠.
네, 부분적으로.
네네네네.
그럴 때 손상이 되면 전체 그 한 판을 교체해야 되나 아니면 부분 수리도 가능한가요?
이렇게 쪽으로 부분은 안 되고요. 그 면은 다 새로 붙이셔야 돼요.
아, 새로 붙여야 돼요.
네네네. 필름을 한번 찍히거나 스크래치가 나면 그 부분만 이렇게 잘라내서 수리가 안 됩니다. 그걸 잘라내서 수리하면 보기 싫겠죠. 그 자국이 그냥 다 보입니다. 오늘 이제 첫날이기 때문에 퍼티 작업하고 프라이머 공동 작업이 이루어져요. 퍼티 작업은 이렇게 스크래치 나거나 타카핀 자국들은 전부 다 퍼티 작업을 해서 한번 마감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여후에 다시 한번 프라이머라 그래서 접착이 잘 될 수 있는 제품을 도포를 합니다. 전체로. 그렇게 한 다음에 필름 시공이 들어가야죠.
도배도 마찬가지고 필름 시공도 역시 기초 작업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모든 작업은 기초가 잘 돼야만 후공정들이 깨끗하게 나옵니다.
눈에 보이는 타카 자국 있잖아요.
네네네네.
여기도 다 퍼티를 해야 되는 거예요.
당연히 퍼티 작업하는 거죠.
아, 이 정도 다 보여요. 이 조그만 것도?
그럼요. 민감합니다. 도배지는 초배지를 걸어서 띄움 시공을 하니까 이게 안 보일 수 있어요. 근데 필름 시공은 모재에 바로 붙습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 퍼티 작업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예민합니다.
예민하긴 하네요.
얇고, 그리고 요즘에 solid 계열의 필름들이 많아서 이 면이 안 좋으면 다 그냥 드러납니다. 육안으로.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주의하셔야 되죠.
나무 색깔 필름을 다 떼어내야 되나 아니면 그냥 그 위에 해도 되나요?
그 원 모재에 붙어있는 필름이 짱짱하게 잘 붙어있으면 굳이 뗄 필요 없습니다.
샤시는?
네. 근데 이렇게 바닥을 많이 밟고 다니는 부분 있잖아요. 요런 부분들은 띄셔야 돼요.
아, 여긴 다 떼었네요.
예, 왜 그러냐면 다 일어나 있었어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모재 부분이 일어난 부분들은 다 띄어야 됩니다.
아, 이런 부분, 닿는 부분.
닿는 부분, 손 많이 닿는 부분, 손에는 땀이 있기 때문에 거기 땀 안에 염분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, 많이 닿는 부분들은 이렇게 조금 필름이 오래 못 가요. 그러다 보니 이런 부분들, 그 다음에 바닥에 많이 밟고 다니잖아요. 그리고 직사광선이 많이 쪼이고 그러면 빛이 많이 들어오니까 아무래도 뜨는 확률이 높아요. 이런 부분들은 뜯어내야 됩니다. 오래된 집에 욕실 도어 같은 경우가 목문으로 돼 있잖아요. 이런 부분들이 부풀어요. 나무가 부풀어서 물을 먹으면 아무리 깎아내고 퍼티 작업을 해서 필름 작업을 한다고 해도 오래 못 갑니다. 그건 차라리 문을 교체하시는 게 좋겠죠. 싱크대도 마찬가지예요. 겉으로 보기는 멀쩡해 보이지만 멀쩡한 게 아닙니다. 도어가, 문판이 제대로 되어 있을 확률이 낮아요.
이런 부분들을 자꾸 필름 시공을 하게 되면 나중에 문제가 발생되는 부분을 가지고 하자냐 이게 하자가 아니냐를 따지기 시작합니다. 차라리 싱크대 조금 더 투자해서 교체하시는 게 나으실 거예요. 프라이머 물을 많이 섞어서 쓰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럼 차후에 무슨 일이 생길까요?
물을 지나치게 많이 섞어서 희석을 하게 되면 프라이머의 농도가 연해지기 때문에 본드 접착력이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
그러면 떨어질 확률이 높아지겠죠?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프라이머 접착제는 될 수 있으면 물 많이 섞지 않고 원액 가깝게 사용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
프라이머에 물은 왜 섞나요?
만들어진 그 자체가 친환경 수성 프라이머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물에 희석해서 쓰도록 이게 원래 그렇게 만들어.
아, 원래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?
예, 맞.
계절별로 물 비율이 달라지거나 이런가요?
예, 그런 게 조금씩은 있습니다.
그러면 어느 때 더 많이 섞어요?
겨울에는 아무래도 날씨가 추울 때는 접착력이 강해져야 되기 때문에 프라이머를 좀 더 많이 섞고요. 상대적으로 여름 같은 경우에는 물을 조금 더 겨울보다는 많이 넣는 편입니다.
필름 시공 하러 많이 가시잖아요.
예. 네네.
가서 진짜 하기 싫은 현장 있으세요?
<laughs> 진짜 하기 싫은 현장이요?
네.
이제 사실 다른 공정이랑 이제 겹쳐서 저희가 시공할 때 먼지가 좀 많이 나는 현장 같은 경우는 저희가 좀 일하기가 근데 환경이 좋지 않아서 그런 경우에는 좀 고민이 됩니다, 저희.
오. 아, 프라이머를 발라놨는데 공기 중에 먼지가 많으면
네네네. 다 달라붙어서 나중에 하자가 나거나 잡티가 들어갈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런 현장은 저희도 좀 기피하는 편입니다.
요즘에 습도가 높고 덥잖아요. 그리고 겨울엔 춥고 어느 때가 더 필름이 잘 붙어요?
이제 원래는 여름이 더 필름이 잘 붙는 게 맞는데요. 근데 요즘에 지금 한국 날씨가 습도가 워낙 높아져 있는 상황이어서 요즘에는 여름에도 거의 장마철 같은 날씨가 계속되다 보니까 요즘에는 습도가 높은 경우에는 여름에도 필름 시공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.
아, 그러면 프라이머를 좀 더 섞어야겠네요.
네, 맞습니다.
아.
필름에 대해서 정보를 좀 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